운기나 아니면 그 사람이 막 이런 허주라 그러지. 허주는 뭐냐면 여러분들 뜬기들이라 그래. 거리노 중에 있는 그 귀신들 있잖아. 그래서 목소리를 딱 들었을 때 째지는 목소리가 들리고, 목소리가 들었을 때 이중으로 들린다 그래.
말투 같은 거는 좀 어떨까요?
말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일반인 분들 조금 느끼실 수가 있어. 좀 특별한 뭐 능력이 있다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는데, 저는 그래요. 제가 항상 생각할 때는 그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 이번 시간 주제가 운이 나쁜 사람들의 목소리나 말투거든요.
응. 있어, 있어.
네, 어떤 분들일까요?
예. 그러니까 일반 분들은 솔직히 잘 못 느끼실 거야. 아, 저 사람 원래 저런가 보다 이렇게 느끼실 거란 말이야. 그런데 우리네 무당들이 봤을 때는 우리 운기나 아니면 그 사람이 막 이런 허주라 그러지. 허주는 뭐냐면 여러분들 뜬기들이라 그래. 거리노 중에 있는 그 귀신들 있잖아. 원지고 한진 귀신들 보고 우리가 허주라 그러거든.
네.
근데 이렇게 일반인인데도 허주가 씌이신 분들은 목소리가 틀려. 우리네 무당들이 들었을 때는. 근데 일반 사람들이 들었을 때 저 사람이 조금 목소리가 좀 짜증이 섞인 목소리인가 보다. 목소리가 좀 쇳소리가 난다 이렇게 느끼실 텐데, 우리네 무당들이 들었을 때 귀신 소리라 그러거든 그걸. 그래서 목소리를 딱 들었을 때 째지는 목소리가 들리고, 목소리가 들었을 때 이중으로 들린다 그래.
네.
나는 한 목소리를 내고 있지만 무당이 들었을 때는 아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이중적으로 목소리가 들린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대부분 보면 그래, 운기가 진짜 완전 하락해서 완전 진짜 사방이 다 막혔던 사람이든지 허주가 씌었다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어, 그럼 말투 같은 거는 좀 어떨까요?
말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일반인 분들 조금 느끼실 수가 있어. 일반인 분들 중에서도 좀 기문이 열렸거나 예감이나 직감 능력이 뛰어나신 분들은 좀 느끼실 수가 있거든. 딱 목소리를 들었을 때 일단 짜증이 난다. 그 허주가 씌었거나 아니면 운기가 꽉꽉 막히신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 목소리를 딱 들었을 때 짜증이 먼저 나고 그냥 듣기가 싫은 거야, 그 사람의 목소리가.
네. 네.
질린다 그래야 될까? 그렇게 느껴지실 때가 있지. 근데 여러 사람이 저 사람 그래, 쟤 뭐 말할 때 소름 끼친다, 듣기가 싫어, 이상해, 이렇게 느낀다 그러면 그 사람은 진짜 운기가 막혔다든지 뭐에 씌었다든지 거야.
아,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좀 운기가 나쁜 사람들이 딱 들었을 때 목소리만 들어도 딱 알잖아요.
그럼
그런 거 바로바로 말씀해 주실까요?
아니 솔직히 저는 그래요. 이게 사람 여러분들 무당의 말은 씨가 된다 그래요. 그리고 무당의 말은 굉장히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때는 그냥 뭐 같은 사람이라고 느끼실 수도 있고 좀 특별한 뭐 능력이 있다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는데, 저는 그래요. 제가 항상 생각할 때는 그래요. 그러니까 무당이라는 건 말을 함부로 할 수가 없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
음,
왜냐하면 무당의 말로 인해서 그게 진짜로 이루어지거든.
네.
그래서 무당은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돼. 진짜로 뭐 있는 말은 공수를, 그러니까 신의 공수는 그대로 전달을 해줘야 되겠지만 진짜 무당의 인간의 마음으로는 이렇게 탁탁 그냥 말을 내뱉는 걸 좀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러한 뭐 운기가 막혔거나 아니면 뭐 허주가 셨거나 귀신이 들렸거나 이러한 분들한테는 대놓고 너 귀신 씌었다 이렇게 말하진 않아, 솔직히.
음,
그런데 이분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는 얘기를 해줘. 아, 네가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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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력들 때문에 네가 지금 운기가 조금은 막혀있는 수준이 아니겠니?
음, 음,
그러면서 얘기를 하고서 이해를 시키는 거야. 그냥 무조건 무턱대고서 너 운기 막혔다 이렇게 하면은 솔직히 어느 누가 기분이 안 나쁘고 어느 누가 인정을 하겠냐, 그쵸 여러분? 그러니까 조금은 둘르지만 팩트는 변하지 않는 거지 여러분.
음,
이해가 되시죠?
아,
오늘 제가 이 운기 나쁘신 분들이나 좀 뭐에 씌신 분들에 대해서 좀 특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내가 진짜 내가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 주변에서 여러 사람들이 나를 좀 답답해하고 뭐 짜증내하고 나 소름 돋는다 그러고 막 이렇게 좀 말씀을 하시는 걸 좀 많이 들으셨다고 하신다면 어디든 좀 가셔서 조금 나에 대한 진단을 좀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내 운기가 막혔을 때는 주변 사람들도 힘들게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운기가 막혔기 때문에 내 주변한테도 묻어가는 경우들도 있거든. 그러니까 그것도 좀 현명하게 대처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어떻게든 저떻게든 해결책을 만들어서 해결을 하시고 나서 살아가셔야지. 너무너무 좋은 세상 아니야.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긴 해도 그렇잖아. 그러니까 기운 내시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